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노트북 성능 향상을 위한 완벽한 선택. RAMAXEL DDR5 12GB 4800MHz 램으로 부드럽고 쾌적한 게이밍 경험을 누려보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속도 TEAMGROUP DDR5 5600 Elite 서린 8GB 메모리가 36,000원에 부드럽고 빠른 컴퓨팅 경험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성능 향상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최고 성능의 G.SKILL DDR5 메모리로 PC를 업그레이드하세요. 32GB 넉넉한 용량과 빠른 속도로 모든 작업을 쾌적하게 화려한 RGB 디자인은 덤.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마이크론 Crucial 노트북 DDR5-5616GB 메모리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하세요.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으로 노트북 사용 만족도를 높여줄 거예요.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TeamGroup T-Force DELTA RGB 화이트 DDR5 32GB 메모리는 긍정적인 성능과 아름다운 디자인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께 최고의 선택입니다. 뛰어난 성능으로 작업 능률을 향상시키고 화려한 RGB